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구경 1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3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7번 성실시대 최영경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안쪽에서 6번 한남퀸 그리고 3번 아름다운 날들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입니다. 그 뒤쪽에서는 4번 트리플 윈드 김호수 기수와 함께 4위로 따라가고 안쪽에서는 1번 스피드모어, 바깥쪽에서는 11번 하이레벨 송경윤 기수와 함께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 뒷선은 8번 파이널 어택 그리고 12번 서기초원, 그 뒤쪽에는 10번 명품 플레이까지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3번 아름다운 날들 그리고 6번 한남퀸 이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4번 트리플 윈드, 7번 성실시대, 안쪽 1번 스피드모어까지 이 세 마리가 2선을 구축했습니다. 3번 아름다운 날들 그리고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6번 한남퀸 이 두 마리가 선두권, 이렇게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끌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이제 직선주로 승부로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3번 아름다운 날들 그리고 6번 한남퀸 이 두 마리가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버텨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성실시대 최영경 기수와 함께 3위로 따라오고 안쪽에서는 1번 스피드모어, 4번 트리플윈드 그리고 8번 파이널 어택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6번 한남퀸, 3번 아름다운 날들을 조금씩 넘어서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성실시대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6번 한남퀸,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6번 한남퀸 그리고 7번 성실시대 그리고 3번 아름다운 날들, 이 중에서 6번 한남퀸 그리고 바깥쪽에서 7번 성실시대, 안쪽에서는 3번 아름다운 날들까지 6번, 7번, 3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합니다. 6번 한남퀸, 정도윤 기수와 함께 경마 팬들의 관심 우승으로 증명했습니다. 출전마 중 유일한 4세마 6번 한남퀸이 이번 경주 주인공이 됐습니다. 안쪽 6번 한남퀸, 바깥쪽 7번 성실시대. 7번 성실시대의 추격이 거셌습니다만 6번 한남퀸이 선두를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3번 아름다운 날들까지 6번, 7번, 3번 순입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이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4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7번 러닝 패션 출발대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 5번 로맨스 블루 성경윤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 뒤쪽에서는 6번 블랙트리 박재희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바깥쪽에서는 9번 벌교왕초, 그 바깥쪽 12번 아스터까지 이 세 마리가 2선을 구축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8번 라운더 마스커 서승훈 기수와 함께 차분하게 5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뒤쪽 안쪽 1번 레인보우 로드 이성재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고 안쪽 2번 디바인 킹덤 그리고 10번 광야의 함성, 7번 러닝 패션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3코너 선두권에 4마리 마리 모습 보입니다. 5번 로맨스 블루, 6번 블랙트리 그리고 9번 벌교왕초, 12번 아스터. 이 중에서 5번 로맨스 블루 그리고 9번 벌교왕초 이 두 마리가 선두권 다툼. 바깥쪽에서 12번 아스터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6번 블랙트리와 8번 라운더 마스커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직선주로 5번 로맨스 블루 송경영 기수와 함께 선두를 버텨내려 했으나 바깥쪽에서 9번 벌교왕초 김혜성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에서는 10번 광야의 함성 권오찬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선두권 싸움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9번 벌교왕초 그리고 10번 광야의 함성 이 두 마리가 선두권 다툼, 그리고 3위권 접전입니다. 5번 로맨스 블루, 바깥쪽에서는 8번 라운더 마스커까지. 이때 10번 광야의 함성 권오찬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를 깨쳤습니다. 10번 광야의 함성 그리고 9번 벌교왕초 3위권 접전. 5번 로맨스 블루와 8번 라운더 마스커 이 두 마리가 3위를 다퉜습니다. 10번 광야의 함성 권오찬 기수와 함께 경주 종반 짜릿한 추입을 보여주면서 우승을 가져갑니다. 부경 이경주 10번 광야의 함성, 경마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멋진 질주, 당당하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안쪽에서 9번 벌교왕초 준우승을 차지했고 3위권 접전 승부 5번 로맨스 블루와 8번 라운더 마스커의 승부였습니다. 전체 경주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3경주 국산 4등급 말들의 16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한가운데서 7번 블레이징맨, 바깥쪽에서는 8번 올타임 레전드, 안쪽에서는 3번 캡틴 다이아, 그리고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1번 초격차까지 이렇게 4마리가 선두권 싸움. 그 중에서 가장 안쪽 1번 초격차가 서승훈 기수와 함께 조금씩 앞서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서 3번 캡틴 다이아 그리고 7번 블레이징맨, 뒷선에서는 4번 쿨러닝이 안쪽에, 바깥쪽에서 6번 그레이트보이와 8번 올타임 레전드, 11번 운주마하까지 모습 보입니다. 그 뒷선은 9번 벌마킹, 10번 인디불패, 그리고 후미에서는 5번 BK워리어, 12번 스토미데이, 2번 맨 오브 더 킹까지 달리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1번 초격차 서승훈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버텨내려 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3번 캡틴 다이아가 1번 초격차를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7번 블레이징맨 송경윤 기수와 함께 3위권 지켜내면서 이제 곡선수로 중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1번 초격차 그리고 3번 캡틴 다이아 이 두 마리의 선두권 다툼 견고하게 펼쳐지고 있고 7번 블레이징맨이 바깥쪽에서 3위, 그 바깥쪽 11번 운주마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직선주로 1번 초격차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행을 버텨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3번 캡틴 다이아 그리고 7번 블레이징맨, 안쪽에서는 6번 그레이트보이와 8번 올타임 레전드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1번 초격차 그리고 3번 캡틴 다이아, 바깥쪽에서는 7번 블레이징맨 송경윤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이제 200m 남아있습니다. 7번 블레이징맨 직전 경주 준우승의 아쉬움을 털기 위해 단독 선두로 도약하기 위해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7번 블레이징맨, 3번 캡틴 다이아, 1번 초격차 이 세 마리의 접전, 그중에서 7번 블레이징맨 걸음을 내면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고 3번 캡틴 다이아, 1번 초격차까지 7번, 3번, 1번 순이었습니다. 7번 블레이징맨 송경윤 기수와 함께 부경 3경주 짜릿한 역전 우승을 만듭니다. 직전 경주 준우승의 아쉬움을 털어내는 7번 블레이징맨. 전체 경주 결승선 통과하는 그림 다시 보시겠습니다. 7번 블레이징맨, 3번 캡틴 다이아, 안쪽 1번 초격차까지 7번, 3번, 1번 순이었습니다. 경주 종반 순위가 요동쳤던 부경 3경주 7번 블레이징맨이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4경주 제14회 TJK 튀르키예 트로피 특별경주가 시작했습니다. 경주 초반 5마리의 말들이 선두권에 뭉쳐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1번 빅뮤지컬 스타 정도윤 기수와 함께 결국 선행을 잡아냈고 2번 헌터 드래곤 그리고 6번 금화 디스팅션, 4번 한강 클래스, 바깥쪽에서는 8번 오늘 이 순간까지 말들이 뭉쳐서 선두권 형성해 있습니다. 약간의 격차를 두고 9번 캡틴 골드 전진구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안쪽에서는 7번 미스터 키맨도 모습 보입니다. 선두는 4번 한강 클래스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를 뺏어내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 2선 안쪽 1번 빅뮤지컬 스타, 2번 헌터 드래곤, 바깥쪽에서 6번 금화 디스팅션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4번 한강 클래스, 압도적인 관심을 받는 4번 한강 클래스가 결국 선행을 차지했고 안쪽에서는 2번 헌터 드래곤 그리고 6번 금화 디스팅션 이 두 마리가 2위권 다툼을 펼치고 있고 8번 오늘 이 순간이 3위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4번 한강클래스 서승훈 기수와 함께 격차를 벌려내면서 단독 선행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6번 금화 디스팅션, 그리고 가운데 8번 오늘 이 순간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압도적인 관심을 받는 4번 한강클래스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하지만 안쪽에서 8번 오늘 이 순간, 바깥쪽에서는 6번 금화 디스팅션, 이 두 마리의 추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4번 한강클래스 200m 남아있는 지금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지만 안쪽에서는 8번 오늘 이 순간, 그리고 바깥쪽 6번 금화 디스팅션과 7번 미스터 키맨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4번 한강클래스 격차를 더욱더 벌리면서 단독 선두 굳히기에 나서 있고, 7번 미스터 키맨 그리고 6번 금화 디스팅션까지. 4번 한강클래스 제14회 TJK 튀르키예 트로피 특별경주 우승마로 등극했습니다. 4번 한강클래스 서승훈 기수와 함께 우승을 차지했고, 7번 미스터 키맨과 금화 디스팅션, 4번 한강클래스 경마 팬들의 관심 멋진 단독 우승으로 증명해냈습니다. 7번 미스터 키맨 김혜성 기수와 함께 종반 걸음을 내면서 준우승, 6번 금화 디스팅션 3위를 기록합니다. 4번, 7번, 6번 순이었습니다. 전체 경주 다시 보시겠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5경주 NGTR 뉴질랜드 트로피 특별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경주 초반 4번 클린원 최시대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행을 잡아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금화거티 박재희 기수와 함께 2위로 따라가고, 가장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8번 어화둥둥 이현종 기수와 함께 3위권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뒷선 3번 오아시스 위너 김혜성 기수와 함께 4위입니다. 바깥쪽 7번 스톰파이터 그리고 5번 스마트보스, 최후미에서는 1번 오아시스 파워가 모습 보이면서 4번 클린원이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첫 번째 코너를 선회하고 두 번째 코너도 선회하고 있습니다. 4번 클린원 최시대 기수와 함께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6번 금화거티 박재희 기수와 함께 2위, 그리고 3번 오아시스 위너와 8번 어화둥둥, 5번 스마트보스, 7번 스톰파이터, 뒷선에서는 1번 오아시스 파워와 2번 스키타이까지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4번 클린원 경주마 커리어 다섯 번째 경주 세 번째 우승을 원하고 있습니다. 4번 클린원이 최시대 기수와 함께 단독 선행, 뒷선에서 바깥쪽 6번 금화거티와 3번 오아시스 위너가 1마신차까지 격차를 유지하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4번 클린원 그리고 뒤쪽에서 3마리 말이 2위권 접전, 6번 금화거티, 8번 어화둥둥, 7번 스톰파이터까지, 뒷선에서는 3번 오아시스 위너와 5번 스마트보스가 뒤쪽에서 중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4번 클린원, 바깥쪽에서 6번 금화거티, 8번 어화둥둥, 7번 스톰파이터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4번 클린원 최시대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잡은 선행을 계속해서 지켜내면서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승까지 남은 거리는 약 250m입니다. 4번 클린원 뒤쪽에서는 5번 스마트보스, 6번 금화거티 두 마리가 2위권 접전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4번 클린원 NGTR 뉴질랜드 트로피 특별 경주 우승을 위해 이제 남은 거리는 50m입니다. 4번 클린원 따라잡을 수 없는 격차를 만들면서 NGTR 뉴질랜드 트로피 품에 안습니다. 6번 금화거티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4번 클린원 최시대 기수와 함께 경주마 커리어 다섯 번째 경주 세 번째 우승, NGTR 뉴질랜드 트로피 특별 경주로 장식합니다. 그 뒤쪽에서는 6번 금화거티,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다시 보시겠습니다. 4번 클린원 여유로운 격차를 만들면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그리고 6번 금화거티와 5번 스마트보스까지 4번, 6번, 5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전체 경주 다시 보시겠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 제5회 TCK 일본 트로피 특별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가운데에서 3번 장산디파이, 4번 아잔타, 바깥쪽에서는 7번 해남해머까지, 그리고 11번 금화 휴즈히트까지 모습 보이면서 세 마리의 선두권 4번 아잔타, 7번 해남해머, 11번 금화 휴즈히트로 형성됐습니다. 뒷선에서는 3번 장산디파이, 바깥쪽 8번 다이아그리 최영경 기수와 함께 모습 보이고 그 뒤쪽 2번 솔레다드, 그리고 5번 대호나라가 중위권의 끝자락에 달려 있습니다. 4번 아잔타 정도윤 기수와 함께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7번 해남해머 1마신차의 격차를 두고 2위, 그 뒤쪽 3위권 두 마리입니다. 3번 장산디파이와 11번 금화휴즈히트, 그리고 2번 솔레다드와 8번 다이아그릿, 5번 대호나라, 그 뒷선에서는 6번 은성위너가 하위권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서기플래시, 바깥쪽 9번 행복한 하만, 최후미로는 10번 베르다가 모습 보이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4번 아잔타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 7번 해남해머, 그리고 11번 금화 휴즈히트가 견고하게 선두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3코너 4번 아잔타, 7번 해남해머, 11번 금화 휴즈히트 세 마리가 나란히 선회하고 그 뒷선에서 세 마리 3번 장산디파이, 2번 솔레다드, 그리고 바깥쪽 8번 다이아그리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4코너 4번 아잔타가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로 선회하고 이제 직선주로 승부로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4번 아잔타 정도윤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 달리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서는 11번 금화 휴즈히트, 이제 남은 거리 300m 11번 금화 휴즈히트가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로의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11번 금화 휴즈히트 그리고 4번 아잔타, 이 두 마리의 선두권 다툼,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11번 금화 휴즈히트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11번 금화 휴즈히트 그리고 안쪽 4번 아잔타, 뒤쪽에서는 7번 해남 해머까지, 이 중에서 11번 금화 휴즈히트 근소하게 앞서면서 경주를 가장 먼저 마칩니다. 그리고 4번 아잔타와 7번 해남 해머까지 11번 금화 휴즈히트 제5회 TCK 트로피 경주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경마 팬들의 관심을 우승으로 증명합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다시 보시겠습니다. 11번 금화 휴즈히트 반마신차로 우승을 차지했고 4번 아잔타 준우승입니다. 그리고 7번 해남 해머까지 11번, 4번, 7번 순이었습니다. 전체 경